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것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거짓 신과 다른 존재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신은 그들의 존재를 알리려고 가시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은 시각적인 힘이 큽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은 이런 시각적인 효과를 이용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움이나 경외심을 주어 섬김을 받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가시화 형상화하는 것을 철저히 금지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머물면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에 올라갔을 때 내려옴이 더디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위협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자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백성이 아론에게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라고 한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불신한 것이 아니라 가시화 형상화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애굽에서 형상화된 우상들만 보다 보니까 하나님도 그런 분으로 만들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그동안 눈으로 보이는 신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본질을 축소화하는 가증스러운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우상들과 같은 수준으로 여기려 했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형상화하는 것을 철저히 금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나려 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여기서 주의 영광은 하나님 그 자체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을 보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그도 인간인지라 시내산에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향하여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한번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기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면 죄로 말미암아 살 수 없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당신을 직접 드러내지 않으시고 환상이나 천사나 자연현상이나 선지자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한계를 잘 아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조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들은 보이는 하나님을 내세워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위는 가증스러운 것이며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았듯이 그들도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고 싶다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구를 다 들어주시지 않으셨지만 특별히 그에게만은 부분적으로 당신의 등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등을 보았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등을 본 사람은 유일하게 모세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장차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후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모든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등은 우리와 같은 신체의 등이 아니라 인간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행적들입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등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행적들을 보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등을 본다는 것은 과거 하나님의 역사, 일하심을 보며 앞으로 미래에 우리를 위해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역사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실제를 그의 행적들을 통해 발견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과거 하나님의 행적을 기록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실제를 믿고 그의 말씀을 따라 지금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사건들은 결코 우리가 놓치지 말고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의 등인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등을 보아야 하고 그 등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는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선으로 본문을 보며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셉은 꿈 많은 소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보여주신 이후로 그는 밤하늘의 별을 보고서도 꿈을 꾸었고 밀밭과 보리밭 사이에서 곡식단을 보고서도 꿈을 꾸었을 것입니다. 그 꿈의 정확한 의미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 꿈을 늘 마음에 두고 살았습니다. 심지어 인간이라는 자격조차 없는 노예 때나 죄수로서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 감옥 속에서도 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악한 상황 속에서도 꿈을 마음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요셉이 자기가 겪은 고난 속에서 반드시 자기에게 인생 역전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으로 살았다고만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기에게 주어진 절망적이고 괴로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마음에서 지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이루느냐 못 이루느냐에 상관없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요셉은 항상 꿈을 꾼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훌륭한 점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불평, 불만하거나 누구를 원망하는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고 노예로 팔려가는 이른바 인신매매의 고통 속에서도 요셉은 입으로 그의 형들을 비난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에 빠져 억울하게 성범죄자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도 전혀 그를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 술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복직을 하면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가 막상 출옥을 하여 옛 관직을 회복한 후 요셉의 은혜를 잊고 있었을 때도 요셉은 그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요셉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고난 가운데서도 침묵으로 일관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그의 믿음이 좋다는 것밖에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다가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나서 뒤돌아보며 그는 자신이 겪은 모든 어려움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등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본문 팔 절에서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겪은 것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한 과정이었고 그 행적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자신이 겪은 고난을 통해 오히려 그의 앞을 지나가시는 하나님의 등을 보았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노예로 팔렸고 노예로 애굽에 팔려온 이후 많은 우여곡절 끝에 애굽의 국고를 맡은 막강한 권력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동생을 애굽에 팔았던 형들은 오히려 먹을 양식이 없어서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온 힘없고 비참한 유목민 신세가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요셉의 입장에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 저라면 아버지 때문에 형들을 죽이지는 않더라도 육체적, 정신적으로 고통스럽게 할 것입니다. 또한 죄도 없는데 거짓으로 감옥에 가게 했던 보디발 아내에게는 복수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혈육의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얼마나 반가웠던지 그 울음소리가 바로가 있는 궁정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이 눈물은 자신이 당한 고통의 세월에 대한 억울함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눈물은 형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변화된 사실에 대한 감사와 용서의 눈물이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오 절에서 형들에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당신들 앞에서 보내셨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본 하나님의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형들에게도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일들에 얽매이지 말고 더 큰 안목으로 하나님의 행위를 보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역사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등을 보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형들이 하나님의 등을 볼 때 과거에 행한 것으로 인해 자기에게 가질 두려움을 없앨 수 있고 자기와 풀 수 없는 매듭을 풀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 뜻 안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세상 사에는 그것이 어떠한 것이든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심지어 고난, 고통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에게 허용하신 것은 그만한 이유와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 사건은 그것이 발생된 이유, 목적이 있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 세상의 이원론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원론이 주장하는 이 세상은 선과 악, 빛과 어둠, 행복과 불행이라는 두 개의 서로 다른 근원을 갖고 있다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이나 악, 빛이나 어둠, 행복이나 불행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우리에게 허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만 주관하고 좋지 않은 것은 사탄이 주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벌어지는 악한 것에 어떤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악을 행하시지는 않지만 사탄의 악을 허용하시고 때론 악도 그 필요에 따라 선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넘기는 사건이 비록 형들의 의지에서 비롯된 악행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요셉에게 허용하셨고 또한 하나님은 전능하시기에 그 형들의 악을 선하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혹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등을 보기 위해 모든 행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이 하나님의 등을 보며 발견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가족, 더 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요셉을 그런 상황에 놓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이것이 자칫 운명론에 빠지라는 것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결정되었고 불행이나 고난도 다 계획된 것이라면 아무리 발버둥쳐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기에 그냥 자포자기하라는 것으로 받아들이려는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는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요셉이 고난 고통 가운데서도 꿈을 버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둠의 터널을 지난 후 하나님의 등을 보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요셉과 같은 특별한 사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모든 성도는 요셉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셨지만 한편으로는 당신이 스스로 오시기도 하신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순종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보내심으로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이 세상에 오고 싶어서 왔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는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냄받은 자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인식은 성도로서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기 위한 기본 자세라 봅니다. 우리는 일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연히 세상에 나온 것이 아니며 아무 의미 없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태어난 가족, 지역, 나라 등의 조건들은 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조건들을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부잣집에서 태어난 것을 복받은 자로, 행복한 자로, 반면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것을 저주받은 자로, 불행한 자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인간이기에 이런 세상적인 조건이 그 사람의 인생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조건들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 조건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무 뜻 없이 이 세상에 보냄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땅에 보냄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냄받은 목적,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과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목적, 즉 하나님의 뜻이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 다 모두 구원을 그 목적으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요셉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사건들 속에는 그것이 좋은 일이건 좋지 않은 일이건 간에 이 모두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셉은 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누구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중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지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행적, 하나님의 등을 보았습니다. 그러했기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고 사랑과 자비를 베풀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등을 보고 지금의 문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야 할 것입니다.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등을 바라보며 믿음을 더 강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등을 바라보며 더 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당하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그 뜻을 깨달아 나를 통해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